안녕하세요. 안과전문의 염동주입니다. 오늘은 안과라는 전공을 선택하기 위해서 어떤 것이 필요하며 과연 안과라는 전공이 어떤 매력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또 단점이 있는지, 어떤 삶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테니, 의사가 되고 싶은 이런 고등학생들도 좋고 의대생들 중에서도 과연 안과라는 전공이 어떤 매력이 있는지, 특징이 있는지를 한번 궁금해 하신다면 아마 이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혹시나 궁금한 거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열심히 답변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안과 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의사 면허증을 따야 되는데, 의사 면허를 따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의과대학을 입학하는 방법. 의과대학은 전국에 39개의 의과대학이 있고, 한 군데는 의학전문대학원, 차의전원이 유일한 이제 한 곳입니다. 의대생은 수능을 봐서 또는 여러 가지 전형을 통해서 의과대학에 들어가야 되는 거고, 대학 학위가 있거나 이런 분들이 이제 의전원에 들어가서 의과대학 6년 수업을 받게 되면 의사 국가고시에 합격을 하게 되면 대한민국 의사 면허가 주어집니다. 거기서 이제 수련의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1년 대학병원에서 또는 종합병원에서 인턴이라 그러죠. 여러 가지 과를 돌면서 의사로서 기본적인 내용들, 어쩌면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학문적 지식, 실기적인 문제, 그리고 여러 가지 처치, 인턴의 과정이 1년이 끝나면 이제 전공을 선택하게 되죠. 이제 수련의 1년을 하는 과정의 가을, 겨울 좀 말미에 이제 전공을 선택하는 시험을 보게 됩니다. 1년 동안 수련했던 인턴 성적과 레지던트 시험, 면접 점수, 1년 수련 이후에 전공의 과정을 들어가게 되면 이제 안과는 4년이죠. 4년 차를 이제 잘 마치게 되면 근무 시간도 중요하죠. 논문을 써야 되고 내가 연구한 게 충분히 학문적으로 인정을 받아야만 또 전문의 시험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럼 전문의 시험은 크게 두 가지로 이루어져요. 1차 시험 그리고 2차 시험. 이 두 번의 시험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인정을 받게 되면 이제 안과전문의가 되는 거죠. 이제 안과전문의가 되면 내가 안과 의사로서 안과 병원에 취직을 할 수 있고, 또 안과 병원을 개원을 할 수 있고, 또 대학에서 교수로서 연구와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고, 또 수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의대를 입학해서 또는 의전을 입학해서 1년의 수련의 그리고 4년 동안의 전공의 생활을 거쳐서 전문의 시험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은 다음에 안과 전문의 시험을 통과하게 되면 이제 안과 전문의라는 그런 또 자격증을 받게 되는 거죠. 시간으로 치면 11년이죠. 근데 남자분들은 또 군대를 가야 되니까 보통 군대가 36개월이니까 보통 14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정말 14년 동안에 고생을 해서 한 명의 안과 전문의가 만들어지는 거고, 대한민국에서 안과 전문의가 됐다 아마 우리 국민들이 믿고 맡겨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안과라는 게 좀 특이합니다. 의사로서 직업적으로 눈만 봐야 됩니다. 눈이 건강한지, 무슨 문제가 없는지, 이런 여러 가지 또 미용적인 측면까지 다 신경 쓰기 위해서는 좀 섬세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좀 배려하는 그런 성격도 좀 좋고, 두 번째는 열정이 있으면 좋아요. 그 신경 조직의 결정체가 눈이잖아요. 그 눈이 심지어 하나도 아니고 두 개를 학문적으로 안과 선생님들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합니다. 항상 새로운 지식과 연구 결과들이 계속 계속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항상 좀 연구하는 습관, 공부하는 습관을 가진 분들이 안과 전공을 선택하면 내가 평상시 궁금했던 게 발전된다. 그리고 어떤 연구가 있다. 그럼 그 연구를 통해서 제가 어떤 약물 치료를 한다든지 어떤 수술을 해본다든지 하면 굉장히 만족도가 높거든요. 세 번째는 또 안과 학문 핵심은 수술이잖아요. 내가 정말 손기술이 좋다. 그리고 내가 순발력이 좋다. 이런 분들은 백내장 수술하면 정말 다이내믹하고 정말 재밌거든요. 저는 안과 선택한 걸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는데, 첫 번째는 우리 옛날 오락실 가면 100원 넣고 오락하잖아요. 백내장 수술이 한 10분 이내로 보통 걸리는데 돈을 넣고 했던 그 오락처럼 굉장히 재밌는 하나의 게임을 하는 겁니다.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게임을 하고 나서 그 게임이 끝났을 때 행복한 것처럼 이 수술이 끝나고 났을 때 느끼는 만족감이 엄청나고, 두 번째는 끝나고 나면 환자분의 시력이 교정이 되면 저한테 감사의 마음을 정하죠. 그만큼 뿌듯한 것도 없고 돈도 벌 수 있어요. 또 마지막, 보통 백내장 수술을 그 개안 수술을 하잖아요. 저는 이제 NGO 단체를 통해서 이제 외국에 봉사를 종종 다닐 때 열악한 의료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장비들 다 가지고 외국 가서 수술하고 나면 정말 그분들은 감동하시거든요. 백내장 수술을 통해서 안 보던 세상을 환하게 볼 수 있고, 그거만큼 아주 드라마틱한 변화를 통해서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고 안과 의사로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게 정말 엄청나기 때문에, 그리고 외국에서 봉사를 통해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보람과 그 행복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통해서 봉사를 통해서 행복을 누리고 싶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은 이 안과라는 이 전공이 굉장히 본인에게 적성도 잘 맞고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단점은 일단은 또 선택하기가 좀 힘들죠. 공부 잘하는 분들이 또 안과를 많이 생각하고, 뭐 기본적으로 안과가 깔끔하고 또 경제적으로 좀 윤택하고 수술 자체가 매력이 있기 때문에 계속 학점을 관리하고 또 인턴 때도 계속 열심히 해서 결국은 좀 경쟁도 좀 치열하다라는 거 있고, 두 번째는 딱 1년차가 되면 모든 일들이 1년차 몰아줍니다. 환자도 봐야 되고 또 주치의로서 환자가 또 잘 수술 받고 회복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또 교수님 여러 가지 진료할 때 도와드려야 되고, 또 연구도 해야 되고, 수련 병원이면 이 수련 병원의 조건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희생들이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또 응급실 콜도 받아야 되고, 그러면 정말 잠을 잘 수가 없어요. 그럼 낮에 또 멍하게 있으면 존다고 뭐라고 그런 거 다 이겨내야 되고, 1년차가 지나면 상대적으로 좀 편안합니다. 3년차, 4년차가 되면 뭐 다른 과에 비해서 안과 4년차는 연차에 대해서 만족도가 좋은 전공이지 않은가. 안과의 단점 이거죠. 또 개원하기가 조금 부담스럽다. 검사 장비들, 또 수술을 하려면 수술 장비들이 워낙에 비싸기 때문에, 또 그런 장비들이 전부 다 일본, 미국 장비들이 많기 때문에 개원하기에 부담스럽다 라는 게 또 안과의 가장 큰 단점이면 단점 아닐까 생각이 들고, 모든 것 다 그렇지만 이미 다 우리나라가 의료가 또 포화 상태긴 하잖아요. 막상 시장에 들어가서 승부를 해서 이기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시력교정 수술만 봐도 계속 하는 병원이 잘 되긴 하거든요. 왜냐면 내 눈 수술은 한 번밖에 없고 한 번의 수술로서 완벽하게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경험이 많은 오래된 안과, 많은 환자들이 고객분들이 찾아오는 안과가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피나는 노력이 필요하긴 하죠. 그런 노력을 충분히 감내하겠다는 자기의 그런 강한 의지, 정신력, 성실함이 있다면 또 충분히 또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준비가 된다면 뭐 경제적으로도 윤택하고 또 굉장히 매력적이고 공부할 수 있으면서도 정말 재밌는 수술을 하면서 봉사를 통해서 행복감까지 느낄 수 있는 가장 좋은 전공이 아마 안과가 아닐까라고 안과 전문의로서는 좀 자부하는 편인데, 뭐 다른 과는 제가 경험해보지 못했으니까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최상위 매력을 뿜뿜하는 그런 전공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조금 예민한 부분일 수 있는데, 이 환자분께서 만약 백내장 수술, 이런 시력교정 수술을 열심히 잘 해드렸고 결과가 좋아요. 수치적으로는 근시, 원시, 난시가 다 교정이 되고 백내장도 제거되고 렌즈 잘 들어가 있고 스마일 수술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환자분은 제가 생각할 때 예상과 기대치가 다른 거예요. 그 다음날 되면 바로 잘 보이고 건조하지 않고 모든 게 완벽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자기 기대에 미치지 못한 경우 의사와 충돌이 일어나는 거예요. 의사가 수술 잘 되지 않았냐라고 하면 환자분은 아, 수술 잘 된 거는 알겠는데 내가 불편하다 라는 의견 충돌이 꽤 있거든요. 그럴 때는 제가 이런 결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명한 호주의 연구 결과인데, 이 백내장 수술은 수술이 좀 잘못했어 라고 했는데, 아니면 환자분이 나는 굉장히 만족해 라는 경우, 첫 번째 경우. 두 번째는 내가 수술이 너무 완벽해, 내가 봐도 너무 이 어려운 케이스를 잘 했어, 근데 환자분이 불만족스러워. 그 두 가지 경우가 있으면 어떤 게 좋은 수술이냐, 환자분이 만족해야만 이 수술은 성공된 수술 평가되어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환자분의 불편한 걸 잘 들어줘야 돼요. MBTI도 너무 T적으로 하면 안 돼요. 환자분의 불편한 걸 잘 듣고 공감하고 이해하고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이 수술 잘 됐는데 다른 병원 가봐라 다 잘 됐다고 한다 라고 하는 선생님 저는 꽤 많이 봤거든요. 근데 환자분들은 수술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내가 이런 이런 불편함을 들어주길 원하고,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내가 어떤 기다림과 아니면 어떤 약물 치료가 나에게 도움이 되는 그걸 제시해주길 원하는데, 다짜고짜 수술 잘 됐으니까 나는 당신만 동의하고 싶다라는 의사의 태도는 굉장히 환자와 서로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내가 수술이 잘 됐더라도 그 기쁨은 잠시 접어두고 환자분이 더 불편한 게 없는지 아니면 더 필요한 건 없는지로 잘 들어주면서 또 아주 지혜로운 해답을 잘 제시해 주는 게 정말 좋은 안과 전문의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중요한 덕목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어려워요. 힘들어요. 하지만 최선 다하고 있다는 거. 그렇습니다.